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에이엠 천오백구십 킬로헤르츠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제의 주인공들을 모시고 대화를 나누는 KCBS 초대석 진행의 서동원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카고 하나센터의 최인혜 사무총장님 모시고 하나센터에 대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총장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드디어 우리가 어, 기독교 방송 초대석에서 만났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시카고에 사시면서 우리 최인혜 사무총장님을 모르는 분은 안 계실 것 같아요.
<laughs> 많이 계실 거예요.
<laughs> 예, 예, 오늘은 저희 방송국에 나오셨으니까 저희 청취자들하고 간단한 인사 먼저 나눠주시죠.
안녕하세요. 하나센터의 최인혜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하나센터 우리가 자주 듣고 자주 얘기하고 또 잘 아는 것 같은데 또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어요.
네.
자, 우리 하나센터가 어떤 기관인지 어, 언제 시작했고 또 어떤 미션을 갖고 있는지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네, 네, 네. 아, 하나센터는 아, 그 이름이 사실은 저기 새로운 이름이에요.
네.
그렇지만 기관들이 아주 시카고에서 깊숙한 그런 히스토리가 있는 기관들. 그래서 그 한인사회 복지회 하면 많이 아실 거예요.
네.
그 캘리포니아 길에 있는 하얀 빌딩.
네, 네. 네.
그러면 다 아세요. 그래서 거기에서 아, 그 하나 한인사회 복지회하고 또 한인교육문화 마당집.
문항집. 네.
거기는 항상 이렇게 젊은 세대들 일하는데 또 한인사회복지회는 그 포괄적인 여러 봉사기관 그 둘이 합동이 됐어요.
네. 그렇죠. 음. 네.
육 년 전에.
육 년 전에.
예, 육 년 전에. 이거는 이제 그 다음 세대들의 그 이사분들이 아, 우리가 이 한인 커뮤니티에서 그래도 이제 기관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가 다 함께 모여서 하나가 돼서 이거를 일을 하면은 더, 더 포괄적 있게 더 효과적 있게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게 합동이 돼서 네.
네. 음. 네. 네. 효과적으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예요. 딱 이름이. 그래서 하나센터가 된 기관이에요.
네.
그래서 이름은 조금 요새 듣는 이름이겠지만 기관들은 그 이제 역사가 굉장히 깊은 우리 한인 모든, 모든 분들이 아시는 그런 기관입니다.
음. 네.
그리고 저희가 하는 거는 다 똑같아요.
네.
계속. 그러니까 아, 저희가 일하는 여러 가지 봉사 프로그램, 그리고 또, 아, 교육 프로그램, 예, 그리고 그 문화 프로그램도 해요.
네. 교육 프로그램. 네.
예, 그리고 이제 조직 활동, 여러 가지 리더십 프로그램 이런 거를 함께 해가지고, 아, 지금 한인분들 물론, 그리고 또 옆에 같이 사는 이웃분들하고 같이 일을 하는 그런 기관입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하나센터지만 한인들만 위하는 기관은 아니고 이제는 다인종으로 이렇게 더 많이 팽창하셨어요.
그렇게 말을 할 수가 있죠. 근데 아직도 아, 일 년에 한 만 사천 분을 저희가 아, 도와드리고 있어요.
네. 네. 네.
그 중에 만 천 명은 아직도 한인분들이에요.
한인분들은, 아,
예. 근데 이제 우리가 그리고 또 옛날 그 로렌스에 있을 때 우리 한인타운이 거기 있잖아요.
한인사회가, 네.
저희가 그때 그 한인사회복지회를 창조하신 분들이 굉장히 현명하게 그때 큰 집을 사셨어요.
네. 네.
그래서 아직도 거기 있기 때문에 이제 그 동네에 여러 다른 이민분들이 오시잖아요.
예.
근데 저희가 그래서 다민, 다민족의 이민들이라고 말씀을 하지만 그래도 거의 다가 이제 Spanish어를 하는 그 라틴계 이민분, 이민자분들이 주로 오세요.
네, 많고, 네.
그래서 다른 기관도 아마 한인분들만은 이제는 서브를 안 하죠. 더 많은 분들하고 같이 일을 하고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멀, multi-nation community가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군요.
예.
그러나 아직도 majority는 대다수는 한인들이에요.
그렇죠.
아, 그러시군요.
그렇죠. 예. 네.
정말 그, 어, 일하시는 그 프로그램들 보면 다양하게 많은 프로그램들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오늘은 그 연장자 프로그램, 노인 프로그램 어떤 것이 있는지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네. 저희의 그 많은 분들이 모, 연장자분들이 오셔서 그 화려하시는 그 프로그램들은 이제 많은 분들이 Medicare sign up을 어떻게 하냐, 메디케이드를 어떻게 하냐, 또 내가 이제 연장자들 여러 가지의 그, 그 정부 혜택 그것들이 뭐며 어떻게 이거를 아, 내가 받을 수 있냐.
음. 예. 아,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그렇게 오시고 또 이제 저희가 무궁 아파트 아시죠? 제일 처음 그 한국 분들을 위해서 한 무궁 아파트도 운영하고 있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코람 아파트 거기서도 지금 아 계속 그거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예. 음. 음. 코람 아파트. 예.
그래서 그런 거는 직접적이지만 저희가 그 연장자분들의 그 프로그램을 생각을 하면은 꼭 연장자만, 그러니까 내가 나이가 들어서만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아니라 여러 지금 뭐 오십 대, 육십 대 이제 나이가 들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음.
그러니까는 뭐 저소득층 아, 아, 집, 집들 그런 거 있고 또 어떤 분들은 그런 법정에 도움이 또 도움이 또 필요하신 분들 아니면은 시민권자가 되고 싶다.
예. 예. 음.
그러면 그거 애플리케이션 하시는데 드리, 해드리고 또 영어 배우고 싶다. 어떤 음. 분들은 세탁소를 삼십 년을 했는데 이제는 이제 은퇴를 한다.
네.
근데 진짜 내가 이제 은퇴를 하면서 영어 좀 더 잘하고 싶다. 그래서 그런 분들도 오시고 그리고 저희가 또 그 one-to-one 그 tutoring
네. 네. 예. 어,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개인 교습.
개인 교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분은 나는 좀 발음을 더 잘하고 싶다.
네. <laughs> 예.
그런 분들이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저기 스마트폰 하- 많이 하는데 난 더 배우고 싶다.
네.
그래서 저희가 프로그램 하나가 Smartphone for Smart Senior 그렇게 해가지고 그런 프로그램도 하고요.
아,
그래서 연장자분들이 그렇게 다양할 수 있게 이렇게 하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물론 그 여러 가지 그 건강 관계에 대한 그런 교육, 그래서 그런 것도 저희가 하고 있고 지금 요번에 저희가 개발하는 거는 이제 COVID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립되셔가지고 계셨잖아요.
음. 네. 음, 예.
근데 이제 그래도 카톡이 있으니까 거기로만 뭐, 뭐 사진 보내고 서로 있는데 그런 커뮤니티를 지금 하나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아, 직접적으로 못 가지만 또 이제는 멀리 운전하시는 것도 힘들어 하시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그 카톡으로나 아니면은 줌으로나 이런 커뮤니티 같은 거를 만들어서 배우고 서로 대화하고 하는 그런 커뮤니티도 저희들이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네, 그래요. 그러니까 아주 범위가 넓고 다양해요.
네, 네.
<laughs> 그러시군요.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영어를 배우고 싶어요. 그래서 맨투맨 tutoring 이제 말씀하셨는데 이럴 경우에는 어, fee를 내는 건가요?
아니요, fee가 없, fee를 안 내셔도 돼요.
아, 그래요.
예, 네.
그러면 그냥 무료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이건 진짜 one to one이에요. 근데 그걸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아시는 분들은 너무 좋아하시고.
그러니까요. 네.
예.
더, 더 우리 연장자분들이 많이 가셔서 어, 더 큰 혜택을 더 많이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많이 찾아주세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그 이제 어떻게 우리가 apply 하는가를 다음 시간에 한번 더 얘기를 하기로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잘못 우리가 생각하면 이 하나센터가 연장자분들 노인들만을 위한 어, 기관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어, 저희가 알기로는 또 우리 젊은 세대, 우리 차세대를 위한 좋은 프로그램도 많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좀 소개해 주시죠.
네. 네네네. 요새 진짜 차세대들이 많이 오세요. 이제는 이제 뭐 이 세는 물론 삼 세까지 이제 저희를 찾아오는데 저희가 그 고등학교, high school, high school부터 그리고 또 저기 대학교, 대학생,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일을 하면서 일을 한다 그러면 완전히 완성 사실 아, 어른이 아직 아니라는 그러니까 이십 대부터 삼십 대 처음 막 일자리 시작한 사람들, 그 사람들도 위해서 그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음. 네. 어. 네. 음. <laughs> 네.
그러니까는 이거는 그냥 추려서 말을 하면은 리더십 development라고 그래요.
네. 아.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살면서 또 타민족으로 살면서 어떻게 더 우리의 그 정체성과 아이덴티티를 더 알고 그리고 우리가 학교에서나 일자리나 이거를 어떻게 내가 더, 아, 좀 나, 나를 위한, 우리들을 위한 그런, 그런 바탕에서 이, 이 얘기를 하고 또 무슨 프로젝트를 하고 할 수 있나 하는 그런 쪽으로 저희가 교육도 있고 또 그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요.
네. 음. 예. 음.
그래서 예를 들면은 아, 많은 고등학생들이 이제 나, 나를 알고 싶으면은 나의 그 풍습이나 History 같은 거를 알면은 거기에서 많이 또 이런 이런 자부심이 생기잖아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배우러 오고 또 풍물을 배우러 오고 그러니까 저희가 뭐 그러니까 아, 문화센터 같이 막 이렇게 막 진짜 이렇게 프로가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들이 계시고 그러니까는 와서 그거 배우고 아니면 또 그쪽에서도 와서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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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풍물도 배우고 또 풍물을 배우면서 재미있으면서 밥을 먹고 또 이제 거기서 계속해서 아, 일자리에서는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떡할까요?
네. 음.
하는 그런 좀 이렇게 문제 같은 거 좀 풀어나갈, 그래서 힐링되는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또 저희가 그 유권자분들을 위해서 많은 그런 어떻게 투표를 하며, 예, 그리고 또 무슨 이슈들이 요새 진짜 키인지, 그리고 어떤 후보자가 이슈에 대해서 어떤 자리에 서 있는지 그런 아, 이렇게 교육 같은 것도 같이 해가지고 저희가 그 커뮤니티 안에서 그 활동이 그냥 활발하게만이 아니라 우리가 여기서 사는 사람으로서 그래도 좀 사, 이 세상이 돌아가는데 그 형태를 우리도 우리에 맞게 그 형태를 잡아주는 역할을 할 수가 있고, 아, 해야지 되고 해서 하나센터가 그거 거기에서 좀 이렇게 아, 그 그쪽으로 참 생각을 하고 활동하실 수 있게 그 잡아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음. 투표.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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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 그래요. 제, 이게 제가 어, 이해하는 대로 말씀드리면 우리 일 세들에게는 아, 이제 그 미국에서 사는 그 사- 기간이 많지 않으니까 또 뭐 교육을 받는다든지 이러지 않고 그냥 사회에 적응을 했으니까 우리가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을 더 찾아드리고 또 개인을 디벨롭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또 우리 젊은 세대들은 앞으로 이 땅에서 리더로 자라갈 수 있는 아, 그런 이제 그 차세대 리더들을 양육하는 거네요.
네. 네, 네, 네.
아, 그래요. 어, 이런 프로그램들을 우리 그 교민들이 우리 기독교 방송 청취자들이 더 많이 알면 더 큰 혜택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기 바랍니다.
<laughs> 하나, 에, 하나센터에 고등학생들이 갈 수 있다는 데 대해서 처음 듣는 얘기예요.
예, 많이 찾아주세요. 네, 네. 고등학생 프로그램이 제일 아주 아주 활발하죠. 예, 예.
그래, 네,
그래서 시카고에도 있고 서버브에도 있고.
네,
예. 그래서 시카고는 조금 더 다민족하고 같이 하고 서버브에는 아시안 아메리칸 중심으로, 그러니까 한국 친구들 또 다른 아시안 아메리칸 아, 젊은 세대들이 함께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예,
그래서 이번에 TEACH Act라고 들어보셨죠?
네, 네.
그 주에서 아 이제 온 그 학교들이 kindergarten부터 저기 고등학교 사 학년까지 꼭 그 아시안 아메리칸 그 studies를 가리켜야지 될 그 의무, 의미가 있는 그런 법, 법안이 통과됐어요.
그래서, 네.
그게 우리 한이, 하나센터의 청소년들이 아주 거기서 키 역할을 해서 이게 통과가 된, 됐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하고 있어요. 근데 고등학생들이 우리가 무슨 힘이 있냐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네, 음,
그 친구들은 왜 이런 우리의 우리가 혜택을 받은 그런 프로그램에 왜 최인혜가 나가서 그거 얘기를 하고 있냐.
예,
우리 고등학생들이 우리 우리가 나서서 일을 해야지 된다.
아, <laughs> 예,
그래서 어, 그 말 들으니까 그 말이 맞는 것 같아서 저희는 뒤에 서 있고 그분 그 젊은 친구들을 앞에 서서 그 저기 의원들한테 그 일리노이 거기에 거기 서당 있죠.
예, 네,
거기 가서 testimony도 하고 글도 쓰고 해가지고 우, 거기 사람들 울게까지 해가지고 이게 통과가 되는 거예요.
오. 네, 아, 그렇군요.
우리 청소년들에게 꼭 필요한 프로그램이면서 또 우리 노인들에게도 없어서는 안 되는 기관이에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 젊은 세대들을 노인들 도와드리라는 그거 트레이닝도 해가지고 우리 유권자 그 저기 아 투표하는 날은 같이 해요, 그거를.
<laughs> 네. 네.
예.
물론 이제 우리가 우리 권리를 주장하기 위해서는 투표를 해야 되고요.
그렇죠.
네. 또, 또 바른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어, 인도를 해주시고 그러시는군요. 자, 이렇게 이제 많은 프로그램들을 하게 되면 그 인력이 많이 필요하실 것 같아요.
네.
우리 같이 일하시는 인원은 몇 명이나 되셔요?
아, 한 사십오 명 됩니다.
아, 그래요.
예.
아주 대식구가 됐습니다.
네.
<laughs> 아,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는데 그 시카고 본 사무실 있고 서북부 사무실 있고 그다음에 아파트 두 곳에 있고, 네, 그렇게 해서 가까운 곳에 가서 도움을 받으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예.
그러나 이제 교육 프로그램 같은 거는 어, 시카고 본 건물이나 아니면 서북부에서 하시는 건가요?
네. 그리고 요새는 이제 COVID 때문에 그때는 다 이런 뭐라 그러죠?
네, 네,
온라인?
네,
온라인으로 많이 하셔서 어떤 분들은 그냥 우리는 이거 하는 거가 참 제일 편하다.
네.
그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또 많은 분들이 또 직접 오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그 두 개를 다, 아, 두 방법을 다 활용해서 저희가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시고, 네, 그러시군요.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어, 그 전편에서 우리가 하나센터가 어떤 일을 하는가 해- 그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 막상 내가 어떤 도움을 받고 싶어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 아, 뭐 연세가 드셔서 그렇다든지 아니면은 그 여기서 생활하면서 내가 갖고 있는 문제를 그 expose 내가 나누고 싶지 않은 그런 분들도 계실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렇죠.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은 되나요?
네. 아니, 모든 저희가 그 하는 그 서비스는 그 비밀 보장은 확실히 해, 해드려요.
음,
그리고 그게 어떤 많은 경우에 법적이에요. 법적으로 저희가 상담을 할 때 이렇게 방도 꼭 이렇게 개인적으로 있을 수 있는 그런 방, 저기 문을 닫을 수 있는 그런 방도 있고, 그래서 그런 거는 철저히 저희가 아, 보장해드리고, 그리고 하여튼 전화를 걸으시고 아니면은 오셔, 오시든지 아니면은 아, 웹 저기 그 웹사이트가 있잖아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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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웹사이트에,
거기 들어가시면은 그 프로그램마다 거기에 appointment를 직접 하실 수 있으세요.
네, 음,
아, 그 요새는 다 그 COVID 때문에 이제 appointment를 하고 오시면은 제일 좋죠. 그 기다리는 시간이 없고 그래서 그 전화를 하시면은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예.
예, 그러니까 먼저 전화를 하시고 그다음에 안내를 받으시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그 분야에 필요한 전문가들이 이제 상담을 해드리네요.
그렇죠. 그리고 어떨 때는 그 분야가 제 생각에는 이 분야인데 거기 들어가시면 이게 아니라 여기입니다. 그런 거 인도도 가, 다 해드리죠.
네.
아, 그 어떤 분이 그 예를 들어서 그 지금 어, 성함은 안 주셔도 되겠는데 케이스별로 어떤 어려운 케이스가 있으셨는데 우리 청취자들에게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좀, 좀 몇 가지 드리면은요.
네.
우선은 이제, 아니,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아, 저기 시민권을 딸 때, 시민권을 따고 싶은데, 영어가 힘드니까 그 시험 보는 거가 또 힘드시잖아요.
아, 시민권. 네. 네.
그래서, 아, 오셔서 뭐 애플리케이션 하는 거는 물론 도와드리고 다 그게 이제 접수가 됐다고 하지만 그, 그 시험 그 볼 때 너무너무 스트레스를 많이 하세요.
예. 아니에요.
예, 그래가지고 그, 그때의 그 one-to-one 그 지도소가 계속해서 그거를 도와드려요.
네. 아, 네.
그리고 가서 어떤 많은 경우는 또 시험 보시고 또 다시 보아야 될 그런 분도 계시고 That's okay.
네, 제시험 봐야 되죠.
그래가지고 그거 계속해서 저희가 어떤 분은 그래가지고 이번에 한 이 년 동안 그걸 몇 번 도전하시다가 드디어 되셨어요.
네. 아,
예, 그래서 그런 경우가 계시고 또 어떤 경우는 뭐 그러니까 굉장히 저소득층에 사시니까 그, 아, 많은 분들이 이건 혜택을 많이 받으러 오시는데 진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음, 네.
그래가지고 저기, 아, 그, 음, 저기 뭐, 뭐죠? 전기세, 가스비 이런 거, 그런 거를 이렇게 낮추는 그런 프로그램을 해드리고, 예, 그리고 어떤 분은 저기 아시죠?
네. 음, 예.
다카.
예.
다카 서류 미비자분들도 저희들을 많이 찾아주세요.
음, 예.
그래서 그 다카 서류 미비자인데 우리 딸들은 이 애플리케이션을 해가지고 다카가 나오면은 아, 서류 미비자지만 아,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그, 그 허가증이 나와요.
음, 네.
그래서 일을 할 수 있는데 그, 그 애플리케이션 그 fee가 저기 사백구십오 불이에요.
예.
그러니까는 저소득층에 어, 그러니까 어떤 아버지가 janitor로 일을 하시는데 내가 우리 두 딸 사백오십, 사백구십오 불 두 하면은 천 불이 되잖아요.
네. 음, 네.
천 불이 없다.
음,
이거는 그러니까 요번 해에 하는 큰 딸하고 다음 해에 작은 딸 하겠다. 그렇게 하니까 그 얼마나 지금 벌, 벌써 서류 미비자로 어렵게 힘들게 사시는데 그래서 그런 scholarship도 저희가 이렇게 도와드리고 그리고 이제 요새는 그 scholarship을 나오는 그런 아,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음, 음, 예.
그래서 그런 것도 아, 저희가 도와드리고 아, 그, 그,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음,
아, 그러니까 몰라서 도움 못 받는 경우가 참 많네요.
네.
네, 그래요.
네.
그래서,
그리고 아, 진짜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그 코비드가 시작됐을 때 이제 많은 분들이 그 unemployment가 되셨잖아요.
네, 네,
잡을 잃, 잃어버리시고.
네, 음,
근데 그때 이 주 만에 한 이백 건의 전화가 오셨어요. 그 정도로 와서 내가 여기서 대학교도 나오고 저기 영어도 웬만큼 해가지고 그냥 뭐 복지회 이런 우리 하나센터 같은 데에서 도움을 필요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 지금 내가 급하고 왜냐면 이제 일자리 잃어버렸으니까 이런 저기 컴퓨터에 들어가서 이거를 찾는 게 너무 힘들다.
예, 음, 예, 음, 예, 네.
도와달라. 그런 전화가 너무 많이 오셨어요. 처음에.
아, 음.
한 이백 건. 그러다가 이제 한 몇, 몇 주 해가지고 한 사백오십 건까지 그게 들어왔어요.
그래요.
예, 그래서 그렇게 됐을 때는 이게, 이게 언어만도 아니고 너무 사람들이 부, 이렇게 불안해 하시니까 여러 가지 방법이 필요성이 있어가지고 주 정부에서 저희가 이거 영어로만 하지 말고 다른 바-, 저기 언어도 해달라 그런 전화를 많이 하고 또 그런 데서 거, 거기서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아, 그 requirement 같은 거 조금 loosen하게 하는 그런 거를 또 저희가 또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대학 나오고 어, 직장 생활하면 여기 그냥 완전히 다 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어떤 위기 상황에 처하면 우리도 또 역시 도움이 필요해요.
그렇죠. 그리고 정부 그 웹사이트 이런 거가 복잡해요.
네.
미국 사람들한테도 너무너무 복잡하니까 그럴 때 이제 하나센터가 많은 도움이 되는 거죠.
아우, 복잡해요. 네.
그런 테크니컬 하는 거.
네. 그리고 이제 여러 케이스를 해보셨기 때문에 쉽게 도움을 주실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런 경우는 근데 저희가 그걸 안 해봐가지고 저희도 배우고, 예, 그리고 저희가 사실 유튜브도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센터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은 그 하-, 차곡차곡 그, 아, 설명해드리는 그게 있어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아, 그러니까 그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서 좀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laughs> 서툴게 했지만 그래도 저희가 왜냐면 저희도 급하니까 왜냐면 그분을 그 많은 분들을 한꺼번에 저희가 못 도와드렸어요.
<laughs> 네. 예.
그리고 그분들은 급하시고 그래서 아직도 그분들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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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움도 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또 일자리 찾, 찾는 그런 도움도.
그러셔요.
예.
네. 그리고 아까 이제 그 우리가 도움이 필요할 때 이런 전화를 한다든지 웹사이트로 들어가서 신청을 한다든지 방문을 하신다든지 이렇게 접수를 하면 시작이 되는데요. 우리 기독교방송 청취자들 중에 아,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그 남는 시간 또 여유로운 탤런트 이런 걸로 하나센터의 어려운 분들을 돕고 싶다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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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들 너무너무 환영합니다. 저희가 너무 필요하고 환영하고요.
예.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선은 이제 하는 분들이 언어가 힘드시니까 이런 아, 여러 가지 프로그램에 또 어떤 경우는 인터뷰를 해야지 될 그런 경우가 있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는 통역해 실, 해주실 분 옆에서 통역해 주실 분이 참 필요하고요.
음. 네. 네.
또 이런 그 one-to-one tutoring도 사실은 필요해요.
음.
예, 그래서 발음 뭐 그런 것도 있겠지만 여러 가지 그 교육, 저기 영어 배우는 거, 또 시민권 어, 시험 볼 때 그 도와주시는 그런 분들, 그리고 또 저희가 그 청소년 프로그램이 <coughs> 사실 와서 아까 리더십 그 리더십 아, 활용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겠지만 매일매일 이 친구들이 숙제가 숙제 프로그램이 필요하고 또 대학교 지원서 넣을 때 또 그 뭐죠, 그 financial aid 그거 지원, 어, 장학금 지원하는 그런 애플리케이션, 그리고 이 과정이 어떻게 되나 이런 거가 많은 분들이 요새 많이 아시지만 힘들게 사시는 분들은 그거 그거 할 시간이 없으세요, 부모님들이.
네. 네. 예. 예. 장학금. 네. 예. 네. 그래도 네, 맞습니다.
그래서 그거 많이 도와주는 거.
음.
아, 그리고 뭐 무슨 그냥 그 청소년들한테 그 멘토가 되는 그런 역할이 참 필요해요.
네.
그래서 특별히 또 요새 이 세 분들 요새 많이 또 이렇게 아, 모르겠어요. 시간 여유가 있으시는지 많이 출세하시는 분들이 일을 열심히 하시니까. 근데 그런 거가 필요하고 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풍물이라든지 뭐 노래, 나는 노래를 한국 민요 같은 거 한다, 아니면 노래를 한다, 아니면 요새는 한국 그 케이팝 뭐 그거 있잖아요.
음. 예.
저희가 요번에 그 저기 저기 Immigrants Got Talent 해가지고 노래방을 하거든요. 그 이제 재미있게 한다는 거.
네.
그런 노래도 가르쳐 주시는 분들도 필요하고, 예, 그리고 많은 경우가 또 저희가 그 입양인 커뮤니티하고 그 관계가 많이 좀 깊어요.
필요하고.
옛날부터.
예.
그래서 그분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그러면은 그 한국 분들하고 이렇게 접촉하고 아니면 한국말을 그 번, 그 발음 있죠.
음. 예.
그런 거 하는 거 굉장히 원하세요. 그 한국어 가리키는 분들 또 초반, 기초반.
네.
저희가 한국어 가리키는 선생님도 있지만 기초하고 또 점점 점점 올라가는데 또 가리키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것도 있고 또 그 법률 상담소가 저희가 있어요.
음. 네. 음. 네.
이 한 달에 두 번 하고 그래서 거기에 오시는 그 volunteer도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한국어 하시는 분들이 특별히 더 필요하고 요새 이세 분들도 오시면 또 옆에서 통역을 해드려야지 되거든요.
네. 한국에 하시는 분들. 그래.
그러니까는 거기에 관한 그 통역관도 필요하고 그래서 그런 좀 다양한 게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저희 웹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거기에 봉사활동하는 거기에 리스트가 쫙 있어요. 그리고 sign up 하실 수 있는 그런 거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우리 그 연장자분들, retire한 분들도 필요하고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어떤 기프트가 있으면 그 봉사하실 수 있는 또 우리 이세들에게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렇죠. 어, 그리고 컴퓨터를 가르치실 수 있으신 분.
아, 컴퓨터.
특별히 연장자분들한테 그 Smartphone for Smart Seniors를 가르쳐 주실 수 있는 분. 그리고 거기에 one-to-one 그 교육하실 수 있는 그런 분이면 재밌어 하실 것 같아요.
재밌어요.
예.
<laughs> 얼마나 보람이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얼마나 감사하게 여기시는데요.
네. 네, 네.
예.
아, 우리 청취자 여러분 가운데 아, 하나센터를 도우실 분 계시면 아, 연락하셔서 우리 교포들에게 좋은 아, 여러분이 갖고 있는 기프트 나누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지금 하고 계신데요. 앞으로 아, 우리 사무총장님이 계시면서 아니면 그 앞으로 어떤 프로젝트 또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발전시키고 싶은지 그 얘기를 좀 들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니, 저희가 지금 하는 일들이 너무 중요하고 또 많은 한국 분들이 필요를 하시니까 그거 계속 열심히 하고 그것도 개발해서 계속 열심히 하고 또 저희가 하나센터에서는 이 젊은 세대들이 많이 찾아오세요.
네. 음.
이 세, 삼 세 또 이제 이 세들이 부모가 되신 경우도 많이 계시잖아요.
네. 음.
그래서 그런 분들이 찾아오시면은 이제 이렇게 많이 말씀하시는 것들이 이제 우리가 미국에서 정착해서 사는 사람들 또 다음 세대들이 계속 여기서 살, 살면서 그 미국 안에서의 그 우리가 우리의 정체성이 뭔가 그렇게 생각했을 때 우리는 이, 이 미국 땅에서는 유색, 그러니까 타민족 아니에요, 현재.
네. 음. 네.
그리고 사실은 이천사십 년 가면은 우리가 그러니까 타민족들이 이제 주권이 돼서 그럴 사람들이 우리가 우리가 이제 대장이 돼서 우리가 이제 이거를 리드해야지 될 그런 이제 그럴 나라인데 우리의 그 정체성을 더 좀 더 잘 알아야지 되겠다 해가지고 저희가 지금 앞으로 보는 거는 그 이제 미국 말로 하면 racial justice 아니면은 또 한국 말로 하면 이제 인종 정의, 그러니까 racism, race 이런 쪽으로 조금 더 이거를 우리식으로 너무 어렵게 너무 막, 막 가서 뭐 데모하라 이런 거가 아니라 우리가 진짜 깊숙이 이 이슈가 진짜 뭔지 우리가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지 되고 아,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이런 아, 한국 풍습적으로 이걸 어떻게 받아야지 되는가 이런 거를 좀 진짜 천천히 또 우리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이거를 풀어나갈 수 같이 그리고 다세대들은 벌써 다 알아요.
예. 주근. 네. 네. 음. 음. 예. 예. 음. 예. 음. 예. 음.
왜냐면 여기서 태어나서 소수민족으로 살았기 때문에.
예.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다음 세대들하고 소통도 더 이것 때문에 더 풀어줄 수가 있고 서로 이해하면서 아니면 또 다음 세대들이 우리 일 세들을 어떻게 이해할 수가 있는가 이런 거가 지금 저희가 지금 이런 프로그램을 하고 있거든요.
음. 예.
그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소통이 많이 좀 풀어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 좀 그, 그 방향으로 조금 더 풀어가면서 저희의 지금 분명한 거는 우리가 여기에 살면서 주인공으로, 주인으로서 우리가 우리 사회를 함께 이거를 균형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자부심을 있게 좀, 아, 우리 한인 커뮤니티의 참여, 그 참여를 그냥 참여가 아니라 이거는 우리, 우리의 방향으로 맞춰주는 그런, 아, 그런 우리 커뮤니티 whole 리더가 되는 그쪽으로 좀, 아, 노력을 계속 하고 싶습니다.
네, 주인공으로. 네. 네. 예. 음. 음. 네. 예, 우리 에, 한인 그 커뮤니티가 그 다세대 중에서 참 우수한 민족으로 어, 이렇게 알려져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잘 개발해서 이제 사회 리더가 되도록 어, 이렇게 이제 길러주는 거네요.
그렇죠. 네.
네, 네. 그 조금 다른 얘기입니다만 부모님들은 그 우리 아이들 학교 보내면 미국 학교에서 공부하고 잘하고 있는 줄 아는데 실제로 가서 클래스에 앉아서 공부해 보면 그 아이들 나름대로 어려움이 있어요.
네.
정말 그 부모에 가도 얘기가 안 통하고 옆에 있는 친구하고도 잘 나누어지지 않는 어려움이 있는데, 네, 이런 것들을 서로 나누고 또 부모 세대가 해결해주고 저 젊은 세대가 부모님들을 어, 위해주고 이런 어, 그 가교가 되면 좋겠네요.
그렇죠. 네, 네.
<laughs> 그래요.
아주 좋은 말씀이십니다.
예, 우리 어, 최인혜 사무총장과 얘기를 하다 보니까 시간이 다 돼가는데, 아, 끝으로 기독교 방송 청취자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 있으면 전해주시고 오늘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나센터는 항상 아, 한인 커뮤니티하고 항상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꼭 찾아주시고 또 조언하실 거 있으시면 저희들 말씀해 주세요. 왜냐면 하나센터가 우리 한인 커뮤니티의 기관이니까 함께 그것도 이렇게 아, 이렇게 쉐입하는 거.
네.
그래서 꼭 저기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화제의 주인공들을 모시고 대화를 나누는 KCBS 초대석, 에, 오늘은 시카고 하나센터의 최인혜 사무총장님 모시고 하나센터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앞으로 자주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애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른 화제의 주인공 모시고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